feels just like water you're making me weak now what doesn't kill you makes you our hands touch once or twice we should let them intertwine i'm looking at you and i feel the tension you know this could be like a 여러분 저희는 간파테사라는 어, 마을을 떠나서 호수 오지 노지 자연캠핑을 왔습니다. 저번 어, 에피소드를 보셨다면 간파테사 마을에서 보이는 호수로 왔는데요. 어, 그러니까 문제는 음, <laughs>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루시 그리고 바크라입니다. 이 작은 캠핑가는 튜비에요. 저희 여정은 한국에서 시작해 러시아 몽골을 운전해 지금은 유럽에 있답니다. 전 세계를 횡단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함께 횡단 여정을 해볼까요? <laughs> 지금 겨울이기도 하고 아, 비는 많이 내리지만 봄처럼 그리고 여름처럼 물이 들어나는 시기는 아니라서 지금 호수가 쭉쭉 증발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뒤로 펼쳐지는 거 여기 앞에 보이는 것처럼. 호수가 있어야 될 자리는 물이 거의 다 빠져서 저기 끝에 작은 호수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저기 호수 가까이까지 도로로 연결된 도로로 가려고 하니까 근래 한 2주 정도 이탈리아는 비가 막 내리고 이랬어요. 그래서 길 자체가 진흙이기도 하고 지금 와 있는 여기 스팟 역시 이 장소 역시 들어오는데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어, 어제까지 비가 내렸기 때문에 좀 도로 자체가 생각보다 좀 많이 진흙탕으로 바뀌었고 내려오는데 이제 튜비가 약간 진행해서 슬라이딩을 했죠. 슝! <laughs> 이번 주에는 비는 안 오고 약간 흐리지만 해가 좀있다 그래가지고 어, 저희가 나갈 때쯤에는 땅이 다 마르기를 어, 소원해봅니다. 땅안 마르면 약간 머리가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노지 자연 캠핑 가서 좋긴 하지만 약간 추워요. 지금 시간이 한 3시 반 밖에 안 됐는데 해가 슬슬 지고 있어 가지고 밖에서 바베큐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메뉴는 좀 다양할 것 같아요 저희는 바베큐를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애호박, 대파, 고추 그리고 군다 군밤, 밤도만들 거예요. 이램 chops 은 so tender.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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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네. 음. 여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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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희 램찹 사가지고 파프리카랑 갈릭 파우더랑 그리고 소금, 아고큐만 넣어가지고 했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소스가 문제가 아니고, 그냥 바베큐 하면 다 맛있는 것 같다. Yeah. Yeah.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진짜 좋았지? 응. 베스트블도 잘 나왔다. Mm. 불이 세야 돼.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그릴은 일회용 그릴입니다. 원래, 그릴이 엄청 많았어. 음. 원래 한국에서 차박할 때부터 그릴이 많은데 음. 여행하면서 다 줄여 나가면서 이거 하나만 남았거든요. 그 이후부터는 로 일회용 그릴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숯은 저희가 따로 또더 구매해서 넣어가지고 쓰고 있죠. 음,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오 shit. What h a p p e definitely cooked yeah except for <coughs> oh you know what we need beer mm. Mm. Mm -hmm. I think it's oh, our why? last two beer though. Wine is taiga. Oh yeah, that's right. We have wine. Mm-hmm. Mm. Oh. Mm. Yum. 여러분, 저희는 바베큐를 잘 해먹고 추워가지고 안으로 옮겼습니다. 오늘 구운 군밤과 함께 오늘 밤을 어? 군밤과 밤을 <laughs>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보고요. 저는 군밤 까먹고 일찍 자러 가야겠어요 그럼 굿나잇! 저희를 후원하고 있는 튜 v 크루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요. 크루분들의 응원과 후원이 없었다면 횡단을 계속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아직 티비크루에 합류하지 않았다면 지금이 딱 좋은 시기랍니다. t 비크루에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감사의 의미로 해외에서 엽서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채널 멤버십에 올라온 마지막 영상도 확인해 주세요. <laughs> 저희 여러분, <laughs> 차가 잠겼습니다. <laughs> we got stuck while I was like talking about this campsite c u s we decided not to do it u s t s o f o g I I like the feeling of being l s 차가 빠졌어요. 짠! 드시에 오늘 영상이 좋았나요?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저희가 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가 된답니다. 저희 채널이 처음이시라면요, 여기 이쁜 얼굴이 뜰 겁니다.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구독해주시고요. 그리고 제 옆으로 뜨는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놓치셨다면 하나씩 클릭하셔가지고 봐주세요. 그럼 저는 안녕.